예, 반갑습니다. 코인 정보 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7월 29일 화요일 오후 6시 1분 32초 지나고 있는데, 오늘이 우리 온도파이낸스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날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평소보다 좀 애매한 시간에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자, 일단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우리 온도파이낸스에 이렇게 상당히 강한 하방 압력이 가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 눌림 끝나고 나면 어차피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 나와줄 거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걱정은 하덜 마시고 원래도 그랬던 것처럼 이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거랑 완전히 똑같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는데, 하지만 지금 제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 이거 절대로 못 믿으실 거 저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이 증거 영상부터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은 증거 영상이 두 개나 있다 보니까 이 시간 관계상 1.5배속으로 좀 빠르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영상, 여기 네이버 시계 보시면 6월 23일에 방송했던 영상이고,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할 기미는 전혀 없이 계속해서 하락만 하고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하지만 저는 영상 제목부터 딱 여기까지만 버티면 1550원까지는 올라갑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온도파이낸스의 상승을 예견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죠. 자, 일단 이것부터 한번 보시죠. 예, 반갑습니다. 코인정보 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6월 23일 월요일 오후 7시 29분 38초 지나고 있는데, 어떤 우리 온도파이낸스 지금은 속절없이 계속해서 이렇게 빠지고만 있다 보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시고 하염없이 상승만 기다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거 제가 결론부터 딱 잘라서 말씀드리면 앞으로 딱 5일 안에, 그러니까 이번 주 토요일까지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 하나 나와줄 텐데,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 이게 이제 단기 폭등의 신호탄 되겠습니다. 자, 이 폭등의 신호탄 자체는 정말 좋은 소식이지만 이게 장기가 아니라 이 단기라는 점, 요거는 정말로 조심을 좀 하셔야겠습니다. 자, 왜 조심을 해야 하냐면 이런 걸 만드는 주체 자체가 이 세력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세력들 스케줄도 모르시는 상태에서 이런 거 보게 되시면 이 아래 꼬리 부분에서 무서워서 먼저 던져버리던지 아니면 이렇게 추세가 꺾이는 부분, 그러니까 이쯤에서 여기에서 들어갈 줄 알고 여기에서 들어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자, 방금 전에 정확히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차트 보면서 바로 팩트체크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방금 전 영상을 방송했던 날짜가 6월 23일 딱 이날이고, 제가 정확히 세 가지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첫 번째, 앞으로 5일 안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양봉이 나올 거다. 자, 정확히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정확히 5일째 되던 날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양봉이 나와줬고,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꼬리가 길게 달린 양봉이 나오면 이게 이제 단기 폭등의 신호탄이 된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부터 이렇게 미친 듯한 상승 랠리가 나와주는 거 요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세 번째, 고점은 1550원으로 잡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보시면 고점 정확히 1584원까지 찍어주는 거 요거까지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그럼 다음으로 두 번째 영상, 여기 네이버 시계 보시면 7월 21일에 방송했던 영상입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보시죠. 예, 반갑습니다. 코인정보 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7월 21일 월요일 오후 2시 8분 31초 지나고 있는데, 오늘이 우리 온도파이낸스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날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좀 애매한 시간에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자, 일단 제가 지난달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 온도파이낸스가 지금 한 60% 넘게 이렇게 올라온 상황인데, 이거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저번에 보내드렸던 스케줄표는 이제는 이제 잊어버리시고 이 새로운 스케줄표대로 매매 이어가야 하는 그런 상황 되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저한테 이 스케줄표 받아가셨던 분들 중에 이거를 뭐 여기저기에다가 뿌리시고 다니신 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이 세력들도 지금 개인들이 이상하리만치 많이 꼬인 걸 눈치채고 지금 handling 스케줄을 변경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원래 같으면 이게 7월 말까지는 계속 홀딩하고 들고 가도 되는 거였는데 이제는 조만간 이렇게 개미털기가 무조건 나올 거기 때문에 새로운 세력 스케줄표 받으셔서 새로운 스탠스를 잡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방금 영상에서 정말로 중요한 거 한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세력들이 눈치채고 스탠스를 바꿨으니까 앞으로 이렇게 개미털기가 무조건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1550원에 전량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 일단 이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이것도 바로 한번 팩트체크 들어가 보면 영상을 방송했던 날짜가 7월 21일 딱 이날이죠. 자, 그리고 보시면 귀신같이 다음날 이렇게 고가 1584원 찍어주고 이때부터 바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 꽂아버리는 거 요거까지 전부 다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솔직히 이 정도면 저를 안 믿을래야 안 믿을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인데 제가 뭐 신기가 있어서 이렇게 미리 한다? 이거 절대로 아니죠. 전부 다 정보력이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알 수 있었던 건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crypto 시장은 차트로 접근하면 답이 아예 없기 때문에 이 세력들을 스케줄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 세력 스케줄표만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상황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세력 스케줄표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 그게 바로 저 이 번호표니까 여러분들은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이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 돈은 저절로 복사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럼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우리 온도파이낸스가 어디까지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올지 이거 제가 오늘 전부 다 이 세력 일정 전부 다 알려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저랑 기존에 연락을 주고받던 분들이 아니시면 이 세력 일정 어떻게 받는지 아무도 잘 모르실 겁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 여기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문자 바로가기라 그래서 제 휴대폰 번호인 010-7560-5437 이 번호가 포함된 파란색 글씨의 링크가 있을 겁니다. 그 링크 클릭하시면 뭐 굳이 번거롭게 제 번호를 따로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게 연결시켜 놓은 그런 링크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온도파이낸스라고 문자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새롭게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늦어도 1시간 안쪽으로 이 세력 일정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문자만 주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까지 확신하면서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 그러니까 제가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면서 세부 일정 내용까지 지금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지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웬만하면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취리히 중역 간 다음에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crypto 파티, 홍콩 웹3 페스티벌 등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제가 웬만하면 다 참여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러다 6월 28일 제가 두바이에서 개최했던 프라이빗 이벤트에 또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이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 인사들 뭐 이런 부류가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퀄리티적인 면에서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요거 잠깐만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 세력들끼리 주고받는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발신인과 수신인을 뭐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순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우리 온도파이낸스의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인데, 현재 오더 북 깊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정된 가격대 내에서 매수 매도 오더 북을 계속해서 유지해달라라는 말입니다. 자, 말이 어렵다 보니까 제가 이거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 온도파이낸스의 체결량을 부각시킬 목적으로 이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펌핑시키자라는 내용이고, 여기에는 언제 얼마에 시작해서 얼마나 오를 때까지 이걸 위로 끌어올릴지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 정확한 일정 체크 없이 대략적인 정보만 가지고 매매 이어가시면 이 고점에 물리는 주인공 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이 돈 벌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 공개로 해드리고 싶지만, 제가 유튜브에서 이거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문자 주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온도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좀 무료로 좀 개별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근데 여기서 뭐 의심 많으신 분들, 마음의 벽부터 세우시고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 일단 문자 보내셔서 이슈 체크하시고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판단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현재 보유 중인 코인에 아직 발표되지 않은 개별 호재나 악재가 있는지 궁금하시면 이렇게 오르카라고 문자 보내주신 이분처럼 코인 이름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입수한 정보가 있을 경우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우리 온도파이낸스 차트 한번 보시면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이런 건 차트에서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도 단서조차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저같이 정보력 하나로 먹고 사는 이 브로커들이니까 이 정보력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이 정보력 말이 나서 그런데 제가 뭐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리면, 만약 지금 여러분들 주머니에 꽁돈 한 50만원이 들어있고 이 50만원을 지금 당장 뭐 술값으로 사용할지 아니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 50만원으로 5억을 만들 수 있는 이 기회에 사용할지, 여러분들이 이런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다라고 하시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만약 50만원으로 5억을 만들 수 있는 이 기회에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이 뒷내용 정말 정말 빠짐없이 보셔야 할 겁니다. 자, 저도 이건 처음 들었을 때 엄청나게 충격받았던 내용이었는데, 이 윈터뮤트, 아서에이지, 그리고 무라드 마하무도프, 이 손만 대도 코인 가격을 펌핑시키는 거대 이슈 메이커들이 비밀리에 동일한 코인을 매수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얘네가 뭐하는 애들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요거 제가 잠깐만 설명드리면, 먼저 윈터뮤트, 얘네는 대형 마켓 메이커인데 자금력과 이슈 메이킹이 엄청난, 이렇게 마음만 먹으면 바이낸스에 상장시키는 건 일도 아닌 그 정도 사이즈의 세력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다음으로 비트맥스 창립자인 아서 헤이즈. 자, 이 사람은 그냥 SNS에 특정 코인에 대한 언급만 이렇게 해줘도 코인 가격을 엄청나게 펌핑시킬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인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골드만삭스 출신의 지금은 밈코인 애널리스트로 활동 중인 무라드. 이 사람은 아서 헤이즈랑 살짝 비슷하긴 한데 이 한 달 동안 트위터만 툭툭 던져서 이렇게 단 4개월 만에 340억을 벌어들인 그만큼 엄청난 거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물들이 매집 중인 특정 코인, 일단 제가 지갑 주소부터 한번 훑어봤습니다. 실제로 제가 어렵게 입수한 이들의 지갑을 확인해보니까 일단 윈터뮤트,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이 포트에 없던 코인들이 지갑에 추가가 되어 있었고 지금 이렇게 22개의 코인 중에서 여섯 번째로 비중이 큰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아서 헤이즈. 아서 헤이즈 지갑에도 윈터뮤트와 동일한 코인이 추가가 되어 있고 상당히 큰 비중으로 매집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무라드. 무라드의 포트폴리오 역시 위와 동일한 코인이 추가가 되어 있었고 다른 코인들의 비중이 타이트하게 줄어들면서 이 특정 코인의 비중만 늘어나는 거, 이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코인을 중심으로 이들의 연관성을 한번 추적해보니까 이 셋과 주기적으로 transaction이 발생하는 특정 지갑 주소에서 정말로 특이한 움직임을 포착했는데, 자, 이거 한번 보시면 여기 중간에 0xF89라는 지갑에서 아서 헤이즈와 무라드의 지갑 주소로 이렇게 withdraw 내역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에 보시면 이번에는 윈터뮤트에서 0xF89 지갑으로 이렇게 엄청난 규모의 자금을 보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자금이 왔다 갔다 했던 지갑을 한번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운용 자금만 17억 4천만 달러짜리 엄청난 거대 세력의 은닉 지갑이었습니다. 자, 이 말을 조금 다르게 해석하면 한화로 2조 6천억이나 되는 자금을 굴리는 엄청난 규모의 세력이 이들의 뒷배로 있다라는 거겠죠. 자, 여기 한번 보시면 해당 지갑의 포트폴리오는 딱 10개의 코인만 보유 중인데 그 중에서 이미 두 종목은 각각 120만 프로 그리고 43만 프로 이상 이 상승 랠리가 진행 중인 그런 상태였습니다. 자, 120만 프로면 만원이 1억 2천만 원이 되는 그런 미친 수익률인데 이 지갑의 히스토리를 한번 확인해보면 현재 매집 총량 순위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이 다음 랠리를 이어가고 있고 한번 출발시키면 미친 듯한 상승을 동반하는 그런 펌핑 작전을 진행하고 있는 그런 세력들의 지갑이었습니다. 자, 10종목 중에서 현재 두 종목은 이미 출발을 했지만 나머지 8종목은 아직 바닥에서 천천히 매집 중인 상태였고 이 세력들의 평단 기준으로 해도 아직은 완전히 바닥 저점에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도 매수가 충분히 가능하고 뭐 그만큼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물론 이 코인들 중에서 어떤 종목이 제2의 도지가 될지 뭐 제2의 페페가 될지 이런 걸 알 수는 없겠지만 그러한 가능성을 지닌 코인들이 아직도 8가지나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0개의 코인 중에서 이미 2개가 출발을 했으니까 나머지는 이 세 번째 코인 차례인데 빠르면 한 달 안쪽, 늦어도 두 달 내로는 스타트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제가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해당 코인들의 on-chain 데이터를 한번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특정 고래들이 반복 매집을 진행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자, 이 오른쪽 숫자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해당 지갑 주소로 몇 번을 매집했는지 그런 걸 알려주는 지표인데 지금 보시면 지금 이렇게 99회 이상으로 나와 있죠. 자, 우리가 매집을 할 때 뭐 많아야지 5번에서 한 10번 정도 매집을 하지 이렇게 100번씩이나 매집을 하진 않지 않습니까? 자, 이거는 지금 전형적인 세력들의 반복 매집 패턴 되겠습니다. 이거 지금 딱 봐도 해당 세력뿐만 아니라 엄청난 자금력을 지닌 외부 세력들까지 이 비밀리에 분할로 매집 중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게 지금 대형 세력들의 은닉지갑인 만큼 제가 유튜브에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 위에 있는 제 번호 010-7560-5437 이 번호로 번호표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종목명부터 매수 방법 그리고 매수 일정 가이드라인까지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뭐 이거 지금 당장 매수하기 힘드신 분들도 종목명만큼은 확인을 해두시는 게 도움 되실 거니까 요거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번호표라고 문자만 주시면 되니까 문자 남기셔서 확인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재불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공은 포기하지 않음으로부터 시작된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평범하게 벌어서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지금은 그게 불가능한 시대라는 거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직접 발굴해온 확실한 기회, 이거 꼭 잡으셔서 코인으로 졸업하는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